점박이와 아, 청용피인데 아주 이쪽에는 변화가 있고 물 밖에 좀 꺼내 놓겠습니다. 어휴, 뭐 대단하네요. 앞에는 변화가, 그죠? 아주 울긋불긋하고 근육질대 형태를 띈 점박이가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laughs> 모래가 있으면 모래로 좀 어떻게 해보겠는데 이 근처는 다 자갈이라서 어, 모래가 없네요. 아, 좀 아쉽네요. 아, 뭐, 어휴, 뭐 아주 변화가, 점박이 변화가 대단합니다. 그죠? 이렇게 큰 점박이, 아, 이렇게 삼각으로 놔도, 잠시만요. 대충 씻었습니다. 어, 용피석이 미석이라서, 미석류라서 이렇게 파워풀하고 변화가 심한 용피를 보기가 사실은 힘듭니다. 대부분 곱상하다랄까요? 색이 곱고 형이 차분한 모양, 감째 색은 핑크색이나 어, 붉은색 계열의 용피들을 굉장히 선호하는데, 저는 의외로 또 이렇게 파워풀한 이런 용피는 사실 또 좀 드뭅니다. 제 짧은 어, 경력으로다가 말이죠. <laughs> 아, 크기도 적당하고요. 음, 물론 점박이들이 뭐 작은 것들도 이렇게 중간에 있는데, 이렇게 크고 점박이들끼리 뭉친 거죠. 이렇게 뭉쳐서 또 이렇게 울긋불, 울굴, 울긋불긋이라 되나요? 아주 뭐 이게 변화가, 그죠? 마치 변화석처럼 말이죠. 청석 변화석처럼 참 이 탐나는데, 아, 멋있습니다. 예쁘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멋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수반 위에 곱게, 아이고, 곱, 아이고, 여기도 또 그러네. 요렇게가 좀 낫네요. 음, 수반 위에 곱게 얹어 놓으면 참 볼만은 할 것 같습니다. 음, 자꾸 마음에 가는 돌입니다. <laughs> 이놈은, 어, 크기는 한 삼십오 정도 되고, 높이는 한 뼘 이십 정도 되고, 폭이 이렇게 놨을 때 말이죠, 얼추 한 이십오에서 이십팔 정도는 돼 보입니다. 음, 물론 배낭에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집에 가서 깨끗하게 목욕을 시킨 후, 어, 감상할 만한 녀석인 것 같습니다. 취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른 곳으로 이제 이동해서 다음 컷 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